자, 본격적으로 토크쇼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원장님 어제 엄청난 예, 주제를 갖고 열띤 토론을 했는데 원장님께서 끝에 저속노화를 선택하셨잖아요. 네.
음, 요즘 저속노화가 핫하잖아요. 네.
네, 막 뭐 통곡물 먹으라 그러고 런닝하라 그러고 물론 그런 것도 다 좋은데 그럼 성형외과에서 저속노화는 어떻게 다가가야 할까요?
네. 노화를 슬로우 다운 시키는 거잖아요. 네?
슬로우 다운.
일단 노화를 생각해 볼 때는 처지는 거하고 볼륨이 없어지는 거하고가 중요해.
음, 네. 음. 그렇죠. 그럼 그렇게 안 되려면 젊었을 때부터 관리를 해줘야 된다는 건데,
그동안 관리를 했던 사람들하고 관리를 안 하는 사람들하고 굉장히 차이가 많아요.
네. 엄청 차이 나죠.
그래가지고 그동안 관리를 받았던 분들은 동생처럼 보이기도 하고, 관리가 안 된 분들은 나이가 들어 보이는 그런 경우들이 많아서 관리를 받는 게 중요하죠.
네. 음, 음, 네. 네.
일단은 그 관리라는 게 뭐 피부 관리도 있지만 부족할 때 보충해주고, 많이 늘어진 경우 이제 그거를 제거를 해가지고 어, 당겨주는 방법도 성형외과에서는 할 수가 있잖아.
아, 네. 음, 음, 네.
성형외과에서는 저속 노화를 만들 수도 있어. 얼, 얼굴에, 저, 얼굴의 저속 노화.
저속노화.
음.
아, 원장님 그러면 젊은 친구들한테 이 저속노화를 위해서 추천을 해주실 수 있는 시술은 어떤 게 있을까요?
일단은 요즘 젊은 사람들이 보톡스 많이 맞잖아.
그렇죠.
왜 맞아?
어, 주름이 생기기 전에?
그렇지.
네, 그래서 보톡스를 맞죠.
어, 보톡스도 많이 맞고 또 필러도 많이 하잖아.
네. 필러도 많이 하죠. 네, 네, 음, 네, 음.
필러도 하고 레이저나 초음파 시술 같은 것도 많이 받고, 그런 것들이 다 저속 노화를 만들 수도 있지, 피부에.
아, 그럼 그렇게 다 관리한 젊은 친구들도 있지만, 그걸 못 하셔서 이미 처질 대로 처지셨고, 그러신 분들도 좀 추천해 주실 게 있으실까요?
일단은 관리가 안 된 분들은 제일 먼저 나타날 수 있는 게 눈에 있는 피부가 처지는 거잖아.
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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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래서 눈 수술을 제일 많이 하잖아, 우리나라 사람들이.
네.
어?
맞아요.
상안검, 하안검, 또 얼굴 눈썹이 또 처지기도 하니까 이마거상술도 하고, 볼살도 처지고 안면거상을 하지.
네. 처짐. 네. 네. 안면거상도 하시죠.
그럼 원장님, 젊은 사람들도 실리프팅도 하고 안면거상도 하잖아요. 젊으신데.
음.
근데 이게 저속노화에 어떤 도움이 될 수 있을까요?
음, 최근에 뭐 최모양이라고 어, 수술을 해가지고 굉장히 젊어졌다고 어, 블로그에도 나오고 뉴스에도 나오잖아.
음. 아, 예, 예. 맞아요. 엄청 핫하죠.
네. 음.
근데 그 친구는 이십 대란 말이죠.
근데 이십 대든 삼십 대든 간에 안면거상을 하게 되면은 피부를 다 들고 그 다음에 안에 있는 근육이나 근막들도 당기고 또 필요 없는 지방 그런 것들은 제거하고 남는 피부는 또 제거하잖아.
예. 네. 네. 네.
그러니까 훨씬 덜 노화가 되겠지.
음.
그리고 계속 더 유지가 될 수 있고 노화 속도가 훨씬 느려지지.
음. 음.
음.
아, 그 도움이 될까요? 그렇게 젊은 친구들이 하는 것도?
그런 게 저속노화야.
네.
응?
음.
성형외과를 이용한 저속노화지, 저속노화.
아, 성형외과를 이용한 저속노화.
음.
네.
김 부장은 요즘 노화에 대해서 고민 없어?
네. 엄청 많죠.
그래?
네. 제가 사십 대인데도 물론 쌍꺼풀을 했지만 그래도 또 눈도 처진 것 같고 또 안면부도 조금 네, 내려온 것 같고.
음.
네, 저도 삼십 대 되고 싶어요, 원장님.
음, 그럼 가서 눕자.
네. 예?
그럼 가서 눕자.
네. 예? 네. 원장님, 안면거상을 했다고 해서 노화가 멈추는 건 아니잖아요.
당연하지.
네.
뭐, 시간이 가면 다시 피부는 처질 수는 있어. 근육도 처질 수도 있고 그러지만 속도가 저속이 되겠지.
음. 네. 아, 네.
저속노화.
그렇다고 해서 뭐 노화가 멈춘 건 아니잖아요? 그럼 그 후의 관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?
수술하고 그 결과를 유지하기 위해서 피부관리나 보톡스, 레이저, 스킨톡스 같은 걸 받으면 훨씬 더 결과를 오래 유지를 할 수 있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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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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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 원장님께서 역으로 나이를 되돌려 줬으니까 거기서부터 다시 저속노화를 시작하면 되는 거네요.
그렇지. 육십 킬로그램로 가던 사람이 오십, 사십 킬로그램로 가는데 어차피 가는 건 가는 거지만 관리의 속도를 더 줄일 수가 있는 거지.
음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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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속도를 또 줄여를. 아, 그럼 여기 저속노화를 위해서 할 사람들이 아, 이게 많은 것 같은데 우리 피디님도 하셔야 될 것 같은데. 네, 원장님, 피디님 어디 어디 해야 될까요?
피디님 할 때 많아.
네.
머리끝에서 발끝까지.
머리 끝에서 발목까, 발끝까지요?
음.
그럼 탈모부터 시작, 탈모 클리닉 이런 것도 해야 되겠네요.
어, 그러니까 탈모 클리닉에서 좀 해드려.
네. 네. 그 원장님 그러면 탈모로 다시 시작해야 되는 건가요?
아, 이거 다음 시간에, 다음 시간에. 그만!
<laughs> 원장님, 탈모요, 탈모!
아, 환자 보러 가야 돼.
네, 탈모!